오늘 어땠어요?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요. 힘들지 않았어? 다 오늘 어땠어요? 재미없었어요? 재미없었어요? 힘들었어? 그래. 오늘 어땠어? 아이고, 줘, 이거 줘.
550원만.
민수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요. 힘들었어? 자, 아줌마들 오늘 어땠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동영상이에요. 선생님도 좋았어요. 안녕.
배고파해서 그 잘생긴 오빠를 보고
글쎄요.
그 할머니가 최고였어요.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60세 정도 되시는데.
그래. 빠져, 빠져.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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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그렇지. 야, 놀고 있는 사람, 수진이 뭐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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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임마, 왜 떨어져?
바깥으로 추월해, 바깥으로. 자, 여학생들 여기 보세요. 바깥으로 추월해야 돼, 바깥으로. 대표 학생 3학년 9반, 3학년 9반 학생입니다. 우리 올라옵니다. 자, 앞으로 모이세요. 부모가 처리하세요. 방장 종합우선 3학년 9반. 이 학급은 교내 체육대회에서 주소와 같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13년 6월 5일 관양중학교장.
I have heard so many songs, listened to a thousand times, but there is one that sounds above them all. Father's song, the Father's love, the songing over me and for eternity. It's written on my heart. Heaven's perfect melody, the Creator's symphony. You are singing over me, the Father's song. Heaven's perfect.
Mystery, King of love has sent for me, and now you're singing over me. The Father's song.
쭉쭉쭉쭉. 예민아, 하나 더 뛸까?
Heaven's perfect melody, the Creator's symphony.
자, 얘들아, 저 시험 끝났죠? 그동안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You are singing over me.
여러분들, 오늘은 집에 가서 열심히 신나게 노세요.
The Father's song, heaven's perfect mystery, King of love has sent for me, and now you're singing over me.
최선을 다해서, 알겠죠? 자, 내일은 학교 온다, 안 온다? 내일 학교 온다, 안 온다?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청소나무만 남고 나머지는 자, 신나는 함성과 함께 집으로 가세요.
The Father's song, and now you're singing over me. The Father's
아, 역시 은솔이 예진이. 밝아.
왜 저랑 은솔이랑 차별해요?
자, 여기.
어쩌냐 그러고 은솔이 예쁘다 그러고.
왜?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것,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난 행복합니다.
저기 어제까지, 저 금요일까지 사실 1등이었는데 정오표가 안 나갔을 때였고요. 정오표가 나가고 5반에서 질병결석, 저 원래 무단결석 처리됐던 학생이 질병결석으로 이제 처리가 되면서 평균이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좀 변동이 없고 우리가 1등 했습니다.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자, 고생해준 여러분 다 같이 박수 한번 치세요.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야, 야, 누구나? 얘 아마 하겠다고?
내 삶이 끝날지라도.
너 그냥 안 자냐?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영원히 당신을 사랑합니다.